여기서 잠깐, 이번에도 소리가 매우 큽니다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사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기 해골 코인이 401개가 보이죠? 그리고 이 매지컬 스킨 조각글이 400이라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그 누구지 뭐라도 아시겠죠? 저 삽니다. 저는 살 겁니다. 헤헤헤. 아하, 드디어, 드디어 이 날이 오는 것인가. 아, 근데 좀 제가 몰랐는데 이세빌이 좀 갑자기 또 사고 싶어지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유루미이기 때문에 야야야야야, 오케이, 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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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다. 이제 하복 이연지도 안녕이네요. 네. 야, 그럼 이 스킨을 끼고 한번 컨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저 혼자 하는 거고요. 부드럽다, 부드럽다 좀. 제가 유루미 처음 살 때, 아니 처음 코믹스 일본 갔다가 살 때 이 스킨 뭐야 라고 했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알게 됐어요. 뭐죠 이거? 이거는 컨입니다. 컨 방송입니다. 절대로 깨는 방송이 아닙니다. 물론 못 깨겠지만. 어이, 어이. 컨이 좋은 대신 실수가 많다 라고 좀 맞겠네요. 팅! 아, 축축 나간다 오늘은. 오늘 진짜 된 날인가 보다. 오늘 진짜 된 날이다. <laughs> 뭔가 이번에 뭔가 이거 끼니까 왜 이렇게 속속 잘 나가는 것 같지? 원래 이 정도로 진짜 빠르긴 이 정도가 아니었거든요. 이게 바로 매지컬 의미가 확실히 좋네요. 오, 폭주 이렇게 빨리 안 잡았었는데 처음 솔플 할 때는. 할인보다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컨이. 하지만 제 최애캐는 할인입니다. 핫 잡아주고. 진짜 빠르다. 이거 끼니까 진짜 빠르지. 달걀이다. 요즘에 나 계속 계란 간장밥만 먹고 있어. 계란 간장밥.
잡아라! 한 마리 더. 으이, 조폭! 도망가기도 쉽구만. 아니, 해골 코인을 34개 얻을지는 상상도 못했어요. 간에 타다가. 아! 여기까지. 결론. 유루미는 예쁘다.